안녕하세요. 얼굴 지방 흡입을 연구하고 있는 강남더MC 원장 김창입니다. 요즘은 윤곽 성형, 즉 턱이나 광대를 깎은 다음에 피부 처짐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 수술 후에 2년 이상이 지나면 얼굴이 처짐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달걀지흡 리프팅을 개발하게 되어 있는데요. 제가 개발한 달걀지흡 리프팅은 피하 지방층 흡입을 먼저 합니다. 그 다음에 지방 흡입을 하면서 피부 올릴 거를 생각해서 피부와 근막층의 박리를 시도합니다. 그래서 지방 흡입을 한 후에 피부층과 그 다음에 지방층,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근막층의 레이저를 조사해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고요. 그 다음에 피부나 근막층, 지방층의 피부 수축을 일으켜서 반영구적으로 리프팅을 시도하게 되는 겁니다.